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우리가 이제 대표적인 성인병 중에 하나가 고혈압이죠.
그쵸. 제일 많죠, 고혈압이. 예.
네. 오기 전에 미리 잘 관리를 하면 좋은데 한 번 생긴 고혈압은 정말 치유가 거의 뭐 불가능하다까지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보통 매번 병원에 와서 혈압을 잴 수 없으니까 가정에서 혈압을 재고 혈압 수첩도 작성을 하면서 그렇게 관리를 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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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내용에 대해서 좀 몇 가지 질문을 드리고자 해요.
네. 이게 고혈압 관리편에서도 한번 찍었었던 내용인데, 기본적으로 고혈압이라는 거는 사실 많이 먹고 살찌고 고령화 사회에서 노화가 되면서 생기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완치 개념이 없어요. 당연히 내가 관리하면 좋아졌다가 다시 관리가 안 되면 또 생겼다가 이런 식으로 계속. 근데 대부분들 관리를 계속 안 하시죠. 거의 제가 봤을 때는 한 80% 이상이 계속 영원히 관리를 안 하시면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약을 복용하게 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 편견 중에 하나는 치료가 안 된다고 알고 계시는데, 젊어서 생기는 성인병 같은 경우는 내가 관리하면 없어져요. 예를 들어 30대 고혈압이 생겼는데 갑자기 급격한 체중 증가, 술, 담배 너무 많이 먹고 이런 것 때문에 후천적인 요인 때문에 생기는 것들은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도 이런 것들을 관리가 잘하면 약이 필요 없어지는 상태가 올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런 사람이 다시 관리 안 하면 다시 또 생기지만, 가장 중요한 건 약물 치료보다도 이런 계통은 항상 체지방을 줄이고 소금기를 좀 적게 먹고 혈압이나 고지혈증을 유발할 수 있는 음주 흡연을 좀 적게 하시고 이렇게 관리하시는 게 사실 1등이죠. 그게 원인이니까. 근데 이제 그렇지 않은 노년성, 나이가 들면서 아니면 집안 내력적으로 타고나게 굉장히 일찍부터 당뇨 고혈압이 생기는 분들, 이런 분들은 이제 지속적으로 약을 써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약제들이 완치 개념이 있는 약이 아니에요. 이 수치를 떨어뜨려서 당뇨 수치를 떨어뜨려주고 혈압 수치를 떨어뜨려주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떨어뜨려서 병 때문에 생기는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서 약을 쓰고 있는 거지, 이 병이 뿅 사라지게 뭐 2주 치료하면 없어지고 이런 개념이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고혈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결국 이 약은 혈압 수치를 약을 써서 인위적으로 정상 범주까지 떨어뜨려서 눌러놓는 거죠. 이렇게 혈압을 떨어뜨려서 혈압이 계속 높으면 심장, 혈관, 콩팥이 계속 데미지가 입어요. 그러다 보면 아주 미세하게 늙어가고 늙어가면서 딱딱해지고 찢어지고 이러면서 뇌출혈, 심근경색, 심부전, 콩팥 부전 이런 것들이 생기기 때문에 고혈압 치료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제일 중요한 목표 수치는 혈압이 약을 먹어서 정상으로 떨어졌냐가 중요한 거예요. 약 용량도 굉장히 많은데 적절하게 조절을 하면서 혈압 수첩을 보면서 특히 우리가 얘기하는 목표 수치 120에 80을 맞춰주기 위해서 치료를 하는 거기 때문에 약을 받는 게 중요한 거 아니고 약을 먹는 게 중요한 거 아니고 먹어서 이 최종 목표치에 들어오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병원에서 그냥 한 번만 띡 재면 되나요? 매일같이 아침마다 혈압을 체크를 하셔가지고 이 목표 수치에 계속 들어와 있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내가 평소 생활하는 과정에서 혈압이 적정 범주로 들어와 있는지가 중요한 겁니다. 진료할 때 제가 항상 당부드리는 것이 병원에서 오실 때만 재지 말고, 병원에서 오면 또 긴장해서 되게 높게 나와요. 집에서 혈압계를 사셔서 아침마다 혈압을 측정해서 기록지를 가지고 진료하시는 게 가장 정확하게 관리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가정에서 혈압 측정을 하는데 이제 정확히 언제 하는 게 좋은가요?
우리가 이제 혈압을 목표하는 게 모든 상황에서 혈압이 정상으로 나와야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우리가 막 화났을 때, 스트레스 받고 열받았을 때, 막 놀랬을 때, 불안할 때, 이런 때는 심리적으로 교감신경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맥박수가 올라가면서 혈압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 상태까지도 정상으로 낮추려면 정상 때는 혈압이 저혈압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그걸 목표로 하는 게 아니고, 그럼 어떤 걸 120에 80으로 타겟을 맞춰주느냐, 아침에 딱 일어났을 때 긴장이 전혀 안 된 상태에서 누가 보지도 않아. 누가 보면 또 긴장하거든. 그러니까 그러지 않은 상태에서 나 혼자 혈압을 체크했을 때의 그 수치를 기준치로 잡아서 그걸 120에 80이 나오는 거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아침에 혼자 본인이 가정에서 재는 혈압을 기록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딱 일어났을 때 특별한 활동하기 전에 혈압계를 감아가지고, 감는 것도 좀 정확하게 감으셔야 되는데, 일단은 여기 감잖아요. 여기를 커프로 감는데, 커프를 또 꽉 조이면 혈압이 너무 높게 나오고요. 커프를 너무 느슨하게 감으면 혈압이 떨어지게 나와요. 그러니까 빈 공간이 없게는 최대 꽉 조이지는 않게, 적절한 압력으로 너무 꽉 조이지는 않지만 빈 공간이 없을 정도로 강도를 재주시고, 그 다음에 이 위치가 중요한데, 팔이 너무 높아져서 심장보다 더 높이 올라가면 혈압이 떨어지게 나오고, 심장보다 이 팔이 내려가면은 혈압이 올라가게 나오기 때문에 앉아서 이렇게 심장 높이에 맞춰서 재거나 아니면 그냥 누워서 이렇게 재시는 게 심장 높이랑 같이 맞아질 수가 있거든요. 그때 그렇게 재시면 좀 정확한 혈압을 측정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